여러분들 막 연결하고 이런 거 할 때도 에 근데 여러분들 이거 연결한 다음에 이거 소리를 노래 못 쓰겠다 그러잖아요. 근데 여러분들 이거 제대로 못 하시는 분들 특징이 뭐냐면 연결하고 난 다음에 연결할 때 그걸 잘 보면은 이렇게 소리를 뒤로 먹어가지고 에 입이 어떻게 되죠? 발음이 지금 먹어지니까 혀를 눌러줘. 지금 누르면서 발음이 지금 에 어 이거 연결된 것 같은데? 근데 노래하면은 나의 뭐 이렇게 불러. 당연히 그렇게 부르죠. 연결된 그 소리가 에 뒤로 가서 이렇게 먹었잖아요. 자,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? 몸은 움직이지 말고 혀만 움직여서 에 이렇게 그냥 아무 이상하지 않게 소리를 내야지. 에가 되면 안 되죠. 에가 돼야 나의 모든 날들을 다 주고 싶어 이, 이, 이 느낌을 줄 수가 있지. 딱 붙은 느낌을.